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진행되면 근육이 줄어들거나 탄력을 잃고 살이 처지게 되는데요. 하루 오 분씩 진행하는 운동을 통해 신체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조기 노화로부터 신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구부정한 자세를 바로잡거나 자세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. 매트에 엎드려서 플랭크 기본 자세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들면서 상체를 내리고 down dog 자세로 버티세요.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오면 일 회가 완료됩니다. 일 분 동안 두 가지 동작을 진행하세요. 매트에 앉은 상태로 손과 발을 누르면서 엉덩이를 공중으로 띄우세요. 테이블 자세를 만듭니다. 그리고 다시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렸다가 들어줍니다. 일 분 동안 반복하세요. 팔꿈치를 완전히 폈다가 내려옵니다.
매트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시작하세요. 그리고 상체를 일으키면서 몸을 들어주고 팔을 뒤로 넘기면서 낙타 자세를 만드세요. 한쪽 팔을 뒤로 넘기는 동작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일 분 동안 반복하세요. 어깨 너비보다 넓게 다리는 벌리고 매트에 서서 준비합니다. 손은 가슴 앞에서 잡습니다. 그리고 의자에 앉는 것처럼 무릎을 구부리고 엉덩이를 내리세요. 그런 다음 자세를 유지하며 버팁니다. 일 분 동안 반복하세요.
다리는 최대한 넓게 벌린 상태로 바닥에 서서 시작합니다. 그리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몸을 구부리세요. 손으로 발목을 잡거나 매트에 팔뚝을 지탱하면 되는데요. 호흡을 유지하며 버팁니다. 일 분 동안 진행하세요.